점으로 찍어서 그리는 그림, 일명 점묘화는 수십만 개의 점이 모여져 하나의 작품이 탄생합니다. 그만큼 많은 시간과 정신력을 필요로 하는 작업인데요. 한국의 점묘 화가가 뉴욕 첼시 한 미술관에서 초대전을 통해 작품 여섯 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금홍기 기자입니다.
맨하튼 첼시에 위치한 amsterdam whitney 갤러리. 멀리서 언뜻 보면 다리를 그려놓은 평범한 그림 같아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수십만 개의 작은 점으로 가득 메워져 있습니다. 점묘화 기법으로 세계 각 나라에 대표할 만한 다리를 소재로 한 작품 총 여섯 점을 선보이고 있는데 뉴욕의 브루클린 브릿지와 조지 워싱턴 브릿지가 유독 뉴요커들의 눈길을 끕니다. 이 그림들을 탄생시킨 점묘화가 김주철 씨는 다리는 단절된 모든 것을 연결해주는 소통을 의미하고 있다며 다리 작품을 소재로 한 배경을 설명합니다.
아, 다리는 연결, 소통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세가 또 소통이고 그리고 모든 게 소통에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저는 다리를 그리고 있습니다.
갤러리에는 김주철 화가의 작품을 비롯해 수십 점의 다양한 작품들이 초대전을 통해 선보이고 있습니다. 갤러리는 이번 전시회를 통해 판매되는 그림 수익금 중 십 퍼센트를 적십자 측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오는 삼십 일까지 이어지며 일요일과 월요일은 휴관합니다. KBN news 금홍기입니다.